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세타퓨엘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상황상 계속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근데 풀려가는 걸 살펴보게 된다면 어, 기회가 오고 있는데 요 생각하면서 여기에 우리가 접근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이 핵심으로 짚으면 좋을 내용이 뭐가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비트코인의 가격은 빠지고 있는데 오히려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차근차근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순환매 돌고 있어가지고 단타하기 좋은 장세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근데 이걸 그냥 지켜만 보고 있으면 너무 아쉽잖아요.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편하게 보시라고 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뭐냐? 이십사 년 사월 이십칠일 토요일 오후 열 시 오십오 분에요. 온톨로지 오백삼십 원에 오백구십 원까지 십이 퍼센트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심플하죠. 사월 삼십일 홍콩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현물 이티에프 상장됩니다. 그러면 가장 확실한 호재가 있는데 이거 위주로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최근에 대장으로 꼽혔던 온톨로지, 저는 바로 망설이지 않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던 거고, 차트를 보면 이 구간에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릴 수가 있었는데 물론 약간 더 빠지긴 했어요. 하지만 결국에 어떻게 되었다? 채 하루가 지나기도 전에 다시 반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서 가격적으로 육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그리고 이 구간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찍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오백구십 원 걸어놨다면 아, 십이 퍼센트 그냥 달성이 완료가 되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사월 삼십일까지 아직 시간이 더 남아가지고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는 것도 기대가 가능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또 하나 성공을 했는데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니죠. 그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이십사 년 사월 이십육일 금요일 오후 네 시 삼십사 분에 십이 이백사십삼 원에 이백칠십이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자, 십이 얼마까지 올라갔죠? 이백칠십이 원 돌파를 하고 삼백 원 언저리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는 달성이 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 가능했다라는 거 함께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온톨로지와 십익을 통해서 저와 함께 저번 주 말부터 같이 보신 분들은 누적 이십사 퍼센트 정도가 나오게 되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그동안 혼자 하시면서 어떤 걸 잡아야 될지 몰랐다, 어려웠다 하시는 분들께 이 정도면 엄청나게 시장을 보는데 큰 힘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와 함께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우셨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최근에 어떤 일이 발생을 하였냐면, 자, 업비트에서 이 세타퓨엘의 모 코인이죠. 세타 토큰, 여기에서 일시적으로 수급이 몰리면서 단기 급등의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 김치 프리미엄이 한때 십 퍼센트 이상 달하는 이러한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윗꼬리 달리면서 진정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근데 이 자체를 우리는 굉장히 호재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이거는 딱 얘기해 주는 겁니다. 아, 한국에서 대규모 매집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다는 얘기는 어? 업비트를 중심으로 매집이 계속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에서 방향 잡으면 전 세계가 따라갈 수도 있겠네. 자, 그러면 여러분 지금 이렇게 윗꼬리 계속 달리고는 있지만 어떻게 보면 여기 구간에서 매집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된 거잖아요. 그러면 향후에 조금 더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최소한 현재 가격으로 회복할 가능성은 굉장히 높아지겠죠. 그럼 세타 토큰이 괜찮으면 세타퓨엘 역시도 여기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게 현재 가격이라면 아, 떨어지더라도 여기는 회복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으니까 지금 이 구간은 되게 긍정적인 구간이구나. 이걸 제일 먼저 따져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차트의 디테일을 어떻게 짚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육십일선 기반으로 이렇게 딛고 올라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잖아요. 그리고 현재 위치에서 계속 위아래 꼬리 달리면서 누군가가 매집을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지지라인 여기를 맥시멈으로 보고요. 그리고 현 시점에서 계속 이런 매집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십일선을 중심으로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십일선 위에 있으면 그냥 마음 편하게 보고 있다가 육십일선 이탈하면 손절하는 이러한 식으로 세타퓨엘에 접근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바닥을 찍고 올라갈 때마다 세타퓨엘이 보여줬던 핵심 패턴은 무엇이다? 작게나마 전고점 돌파. 바로 떨어진 한이 있더라도 일단 약간씩은 이렇게 뚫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라는 거죠. 그럼 현 시점에서 여기에다가만 걸어놨더라도 아, 여기는 한번 찍고 떨어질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이것만 하더라도 수익률이 작지 않은데 어, 이거 매력적으로 우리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지금 설명드린 걸 중심으로 전략 구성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걸 직접 팔려고 했더니 조금 힘들다 생각을 하셔가지고 좋은 거 알면서도 이거 손을 놔버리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와서 그런다? 정말 나중에 후회되는 순간이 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조금 더 수월하게 보시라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요. 세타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는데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이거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여기에서 신경을 쓴 부분은 어차피 이 한국 쪽을 중심으로 차트 보면은 된다라는 걸 오늘 시장이 확실하게 알려줬기 때문에 이것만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방금 설명드린 이러한 디테일이랑 엮어서 보는 거 다 써놨으니 취향껏 이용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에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우셨던 만큼 구독, 그리고 구독이 아니더라도 좋아요라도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 내 종목은 조금 조용한데 이 알트코인들 보시면 순환매로 하나씩 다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보니까 아, 난 왜 저걸 못 잡았을까 생각이 많으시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편하게 매매 진행하는데 참고하시라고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뭐냐면 이십사 년 사월 이십칠일 토요일 오후 열 시 오십오 분에 온톨로지 오백삼십 원에 오백구십 원까지 십이 퍼센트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사월 삼십일 예고했잖아요. 뭐? 홍콩 현물 이티에프, 비트코인 이더리움 동시 상장. 그러면 앞만 보더라도 이게 가장 확실한 호재이기 때문에 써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랬을 때 업비트에서 대장으로 떠올랐던 거 네오, 비체인 아니죠. 온톨로지였죠. 그래서 온톨로지 일 순위로 과감하게 고민도 안 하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가격적으로 어떻게 되었다? 이 구간에서 소개를 해드리고 약간 빠지긴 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며 채 하루도 지나기도 전에 올라가는 모습이 쭉 보여지게 되어 목표했던 오백구십 원 돌파하며 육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몇 번이나? 한 번, 두 번. 그러면 결과적으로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 먹고 나올 수 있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지금 상황을 봤을 때 더 올라갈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와, 이거 지금도 흐름이 괜찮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게 해서 온톨로지를 통해서 최근에 조금 재미 못 보셨던 분들도 저와 함께 하시면서 나름 괜찮은 결과물을 만들어 갈 수가 있었는데, 근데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이십사 년 사월 이십육일 금요일 오후 네 시 삼십사 분에 십이 이백사십삼 원에 이백칠십이 원까지 십이 퍼센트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십이 어느 자리까지 올라갔죠? 삼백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렇다라는 얘기는 이 종목 역시 목표로 했던 이백칠십이 원 돌파를 했고 위에서 오랫동안 자리를 잡아왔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는 최소한 먹을 수 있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고, 방금 봤던 온톨로지와 합해서 수익을 계산을 한다면 누적 이십사 퍼센트가 저번 주 말에만 나왔기 때문에 요즘 혼자 하면서 조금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께 이 정도 수익은 어떻게 작용을 한다? 아, 어려운 시장 헤쳐나가는데 큰 힘이 되었을 것이다. 그러니 요즘 혼자 하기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내용을 참고하시게 된다면은 매매하는데 큰 힘이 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 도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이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 거거든요. 원하는 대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확인 후 취향껏 나랑 맞는 것 같다 하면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우셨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